예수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처음과 나중 되시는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처음과 나중 되시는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왕의 왕이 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예 목소리 높여 찬양해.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오늘 이 땅에 진정한 임금이 누구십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이 세상의 모든 역사를 주관해 나가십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더욱더 선명하게 분명하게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고 역사하시기를 우리 간절히 소원하는 마음으로 우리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혼자서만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기도했나요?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오늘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기도했나요? 마음의 분이 가득할 때, 마음의 분이 가득할 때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막는 친구 용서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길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어려운 시험, 어려운 시험 당할 때 기도했나요? 주가 함께 강하시며 능히 이기리. 나의 일생 다가도록, 나의 일생 다가도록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주께 맡긴 나의 생애 영원하리라. 기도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기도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이천 년 전에 오순절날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성령을 부어주신 이 놀라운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이면 이 오순절일까? 왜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주실 때, 왜 오순절날이 이르렀을 때에 그때 성령을 부어주셨을까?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에게 유월절은 어떤 날이었냐면 출애굽의 역사를 기념하는 그런 절기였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해방되었던 그 결정적인 순간이 언제였습니까? 바로 유월절 밤이죠. 그 여호와의 밤. 그때의 유월절 사건을 통해서 애굽의 모든 어, 처음 난 것, 파라오의 장자부터 시작해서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예, 전부 다 하나님께서 어, 그 모든 것들을 쳐서 죽이시고, 그래서 어, 파라오가 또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보내주지 않았습니까? 그 놀라운 역사, 그 유월절의 역사, 그 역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을 기념할 때마다 바로 이 출애굽의 역사를 기념을 했던 거죠. 마찬가지로 이 오순절은 유대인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냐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서 새 역사를 시작하는 그런 것을 기념하는 그런 절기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유월절을 어떤 사건으로 만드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 사역의 날로 바로 이 유월절을 사용하시고요. 그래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모든 자들을 죄와 죽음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해방시키시는 그 출애굽의 영적 출애굽의 날로 이 유월절을 삼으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그날이 바로 유월절 양 잡는 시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셨던 거예요. 그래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런 하나님께서 이 오순절을 또 무엇으로 사용하시냐면은 이 땅에 교회가 탄생하는 그런 역사적인 날로 사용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죄사함과 구원함을 얻은 자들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성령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새 삶을 시작하게 하시는 바로 그런 놀라운 역사적인 날로 이 오순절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이 하나님의 약속을 아는 게 중요하고 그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게 중요한데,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히 약속하는 것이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 돈을 주세요 그러면은 그거는 하나님의 약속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건강을 주세요, 그것도 약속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주실 수도 있고 안 주실 수도 있어요. 그건 하나님의 마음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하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죄사함과 구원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어김없이 주시는 선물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우리의 죄사함과 구원입니다. 그리고 또 뭐냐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뭐를 주신다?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는 거예요. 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전혀 새로운 삶을 이제는 살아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때에 우리가 어떤 선물을 받으며 살아야 되겠습니까? 내가 예수를 믿어서 무엇이 좋아야 되겠습니까? 무엇이 복이어야 되겠습니까? 무엇이 나에게 기쁨이어야 되겠습니까? 첫 번째는 예수를 통한 우리의 죄사함입니다. 내가 예수 믿어서 내 죄를 용서받았구나. 내가 하나님의 형벌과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저주로부터 내가 구원을 받았구나. 마치 유월절 그 밤에, 그 여호와의 밤에 죽음의 천사가 모든 애굽의 가정에 다 들어가서 처음 난 것들을 다 죽였을 때에, 그때 어린 양의 피를 발랐던 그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죽임을 면한 것처럼 오늘 내가 예수 믿어서 구원을 받았구나.
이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누리고 기뻐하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그것만 있으면 안 되고요. 더 나아가서 내가 예수를 믿어서 이제 하나님의 성령을 받고, 그리고 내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가 충만하고 내가 풍성하고 내가 전혀 새로운 삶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런 귀한 은혜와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예수를 믿어서 죄사함은 아는데, 내가 구원받는 거 천국 가는 건 아는데, 근데 성령을 받아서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살아가는 그 삶을 알지 못한다면 여러분 참 그것은 비극일 거예요. 왜냐하면 나중에 우리가 이 육신의 장막을 벗어 던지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나라에 들어갈 때에 물론 우리에게는 기쁨과 감격이 있겠지만 지금부터 그날까지 우리가 마땅히 누려야 될 그런 풍성하고 충만하고 생명력이 넘치는 삶을 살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그렇다면은 우리가 얼마나 개인적으로 손해겠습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오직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어떻게 돼요? 권능을 받고 증인이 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리라 그랬는데, 내가 예수를 믿어서 죄사함 받고 내가 천국 간다는 것만 알고 내가 성령을 받아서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살지 못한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무슨 삶을 못 살아요? 예수의 증인으로 살지를 못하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받다 그래서 증인으로 살았던 것이 아니죠. 그들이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으로 충만할 때에 그때 예수의 증인으로 살 수 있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한 삶, 하나님의 성령을 받아서 누리면서 그 풍성한 삶을 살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살아갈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는 사도로서 또 증인으로서 그렇게 하나님의 그 복음의 메신저로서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지 못할 것입니다. 만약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능력 있게 살아가지 못하고 뭔가 위축되어 있고 뭔가 눌려 있고 뭔가 답답해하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약속하신 죄사함과 구원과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받아서 여러분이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그 생명력 넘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을 누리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구약의 모든 역사는 목표가 딱 하나입니다. 뭐죠? 우리 제자반 할 때 우리가 배웠는데 구약의 모든 역사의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건, 그 사건을 위해서 구약의 모든 역사가 다 존재하는 거죠. 만약에 구약의 모든 이야기들이 있어요. 아브라함의 이야기, 모세의 이야기, 다윗의 이야기, 엘리야의 이야기 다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안 왔다면, 예수님이 없다면 그 모든 이야기는 그냥 허무합니다. 허무한 이야기일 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모든 구약의 역사들을 성취하시고 이뤄내시죠. 모든 구약의 약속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십니다. 그래서 구약의 모든 역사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목표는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목표는 바로 성령입니다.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죠? 예수님이 왜 이 땅에서 우리 대신 아버지께 순종하셨죠? 왜 예수님께서 그 모든 순종을 이루신 분께서 우리 대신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그리고 왜 그분이 부활하셨죠? 그리고 왜 그분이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우편에, 우편으로 승천하셨죠? 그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목표가 뭐냐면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을 주시는 것입니다. 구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또 하늘로 올리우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어서 성령을 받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을 따라서 살지 않는다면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 맛을 모르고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은 것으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본 것으로, 목격한 것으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명령대로 아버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제자들은 어떤 모습으로 성령을 기다리죠? 일 절에 보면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그래요. 제자들은 모두 한 마음이 되어서 한 마음이 되어서 마가의 다락방으로 추정되는 곳에 모여서 성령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저는 이 사실을 통해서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발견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실 때에 반드시 우리가 교회에 속해 있을 때에, 공동체에 속해 있을 때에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뭘까요?
나 홀로 집에. 하나님은 나 홀로 집에 별로 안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한 마음이 되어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쁘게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하신다는 거예요. 물론 어쩔 수 없어서 피치 못해서 나 혼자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응답 안 하실 리는 없죠. 기쁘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겠지만 하나님의 더 기쁘신 뜻은 뭐냐면 우리가 할 수만 있는 대로, 할 수 있는 대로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한 마음으로 한 곳에 모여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들을 나누어 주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개인주의자로 남기를 바라지 않으십니다. 개인주의는요, 세상의 영입니다. 세상의 문화입니다. 세상의 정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개인주의자로 남기를 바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혼자서 성령 받고 혼자서 기쁘게 살아가고 혼자서 충만하게 살아가고 혼자서 풍성하게 살아가고, 하나님은 절대로 그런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런 삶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에게 성령을 부어주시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성령을 받을 때에 그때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 우리 각 사람이 하나님의 성령을 받고 우리 각 사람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한 것을 서로 보면서 함께 기뻐하고 함께 연합하고 함께 서로 사랑하고 함께 동역하고 함께 예수의 증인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는 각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교회로 불러 모으시고 공동체로 불러 모으셔서 우리에게 한 마음 되게 하시고 또 함께 기도하게 하시고, 그래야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이 땅에 무엇을 세워나가세요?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표가 뭐예요? 구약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목표는 성령. 성령의 목표는 교회입니다. 성령은 이 땅에 교회를 세워 나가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성령을 받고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교회를 세워나가고, 그리고 그 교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